더지니어스 블랙가넷 최종 우승자는 장동민 씨가 되었습니다.
안녕하세요.
학벌 주면 뭐해? 하버드 좋은 데 나왔네. 눈치가 없잖아.
시즌투에서 노홍철 씨 같이 좀 판을 막 흔들어 놓을 것 같은 역할을 하실 것 같아요.
홍철이?
아니요, 진짜 못할 것 같아요. <laughs> 아니 진짜로 세상에서 제일 못할 것 같아요, 진짜. 이분은 네 정말 진짜로 빨리 떨어지실 것 같아요.
<laughs> 최연승을 공격하겠습니다. 최연승을 공격하겠습니다. 오른쪽 쌍검?
네, 장동민 씨 오른쪽 쌍검으로 최연승 씨를 공격하셨습니다.
동민이 형 촉이 너무 좋아가지고.
우려한 대로 장동민 씨의 촉.
연주가 밑에 두 개를 붙이는 순간 아, 이거는 명백하게 끝났구나. 그래, 끝날 때까지 끝난 건 아니지 않나?
네, 다음은 하연주 씨 타일을 놔주십시오.
아, 너무 복잡해.
거기에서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안은 음, 나는 엄청난 수로 이걸 둔 거야. 네가 이 수를 읽을 수 있으면 읽어봐 라는 생각을 갖고 계속해서 평정심을 유지하는 것 같은.
연결이 된단 말이야?
네, 다음은 장동민 씨 타일을 놔주십시오.
불가능입니다. 불가능입니다. 불가능입니다.
아, 모든 게 다, 아, 대박.
거기에서 점프를 무력화시키면 안 되지. 점프도 무력화시켜줘. 그리고 현민이, 야, 백 뒤로 해줘, 뒤로. 뒤로 해주고. 이게 무슨 작전이야. 아, 답답해, 진짜.
뒤로 빼, 뒤로.
뒤로 해줄까요?
점프 무력화.
점프 원하세요?
응.
지금은 저 팀은 자기 이미지 생각을 해서 팀원들을 다 죽이고 있어. 수진이 누나랑 정훈이는 자칫 잘못하면 얘네 당해. 이거는 한 라운드 먹을 사람 갖고는 힘들어.
네가 만약에 오늘 끝까지 같이 가겠다. 응?
아, 저요?
하면은 내가 받아줄게.
그래요. 끝까지 같이 가요.
둘 중에 무조건 우승자가 나와야 돼.
아, 맞아요.
그리고 생명의 증표를 준다.
어.
이게 오늘 딜이야.
자신의 작전이 있어도 그거를 정말 확실하게 딱 해줄 사람이 필요한데 그런 면에서 가장 자신의 의견이나 전략을 밀고 나갈 수 있는 사람이 장동민 씨라고 생각했어요.
나는 오늘 죽으려고 나왔다. 내가 꼴등을 할게. 내가 꼴등을 할게.
아, 이상한 소리 하지 마요. 또 왜 그래요?
책임지고 오늘 내가 꼴등을 한다. 지난주에 확실히 느낀 게 어차피 난 매주 타겟이야. 그리고 내가 바로 다이렉트가 타겟이 안 되더라도 내 손발은 항상 타겟이 돼요. 지난주에 현민이가 어, 데스매치 가고 저 어린 놈이 막 눈물을 보이는 거에서 제 자신을 되게 많이 돌아보게 되는 상황이었었거든요. 오늘 제가 여기서 나머지 사람들의 마음을 못 산다면 다음 주, 그 다음 주 살아남은 들 살아남은 게 아니에요.
죄송합니다. 오현민 씨입니다. 오현민 씨입니다.
그냥 나 해주면 안 되냐?
네? 아니 아니 아니.
솔직히 장동민 씨가
정말 잘했어요.
첫 회에서 동민이 오빠가 많이 도와줬고 배려심이 깊은 사람이라는 거를 좀 알게 됐어요.
게임상에서 어떻게 일관되게 보여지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아, 되게 나도 인생을 살면서 배울 점이 있는 사람이구나라는 걸 굉장히 많이 느껴서 동민이 형한테 아이템을 드리고 싶게 되었습니다.
게임을 하다 보니까 동민이 형이랑 이제 많이 연합을 좀 하면서 응원하는 입장이 되긴 됐거든요.
뭔가 막 화려한 스펙, IQ가 어떻고 막 우리는 학벌이 막 어떻고 막 이런 게 없잖아요, 둘 다. 그러다 보니 정말 평범한 우리가 지니어스에서도 우승할 수 있다라는 거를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.
이제 지니어스란 게임 자체가 사람을 밟고 올라가야 되는 게임이잖아요. 그런데 동민이 형은 자기를 조금 희생해서라도 자기 실리보다 이제 그런 걸 좀 챙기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결승전까지 왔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도 우승할 수 있다는 걸 한번 좀 보여줬으면 하는 마음에 동민이 형한테 줬습니다.
데스매치 하면서 깨달았던 건 정작 기를 죽인 건 다른 사람이 아닌 제 스스로였다는 걸 깨달았고 그때 그냥 이겼다고 해도 저는 평생 그거를 몰랐을 거예요. 그래서 이번 실패를 통해서 많이 배웠기 때문에 거기에 또 일조해준 동민 오빠가 밉지만 또 고마운 마음이 있어서 드렸습니다.
동민이 형은 사람을 버리지 않더라고요. 저는 적어도 버려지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동민이 형이랑 같이 갈 수 있었어요.
살면서 이런 사람들하고 같이 이렇게 멋진 승부를 하고 우리 더지니어스 가족들한테 너무 고맙고 하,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면은 누구나 다 승리를 쟁취할 수 있다라고 이 자리에서 이제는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멋있다.